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마트폰을 자유자재로 활용하는 백 가지 방법. 이번 시간은 스마트폰 잠금 화면에 중요한 메모를 표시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잠금 화면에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시간과 요일 기본 정보만 나오죠. 이 잠금 화면에 중요한 일정이나 메모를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스마트폰을 꼭 켜지 않아도 잠금 화면만 보고 바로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잠금 화면 설정을 하기 위해서 홈 화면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그러면 배경화면 설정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아래쪽에 배경화면 및 스타일 누릅니다. 자, 그러면 홈 화면과 잠금화면 설정 페이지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잠금화면 부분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시계 크기라든지 위젯, 알림, 기본적인 실행할 수 있는 앱들 나오게 되죠. 여기서 위젯 부분 터치합니다. 설정창을 위쪽으로 터치해서 올립니다. 기본적으로 잠금 화면에 표시할 수 있는 것은 날씨라든지 배터리, 삼성헬스, 시계, 캘린더들이 있는데요. 자, 여기서 리마인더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오늘 리마인더 두 종류가 나오죠. 자, 하나는 오늘의 리마인더가 세 개가 있다는 표시가 나오고 알림이라는 표시가 나오게 되고요. 또 하나는 실제 리마인드를 자세히 보여주게 되죠. 자, 여기 있는 아래쪽 리마인더를 선택하게 되면 오늘 일정을 표시를 해주기 때문에 잠금화면 상태에서 빠르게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이 리마인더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창을 터치해서 아래로 내리겠습니다. 자, 현재 오늘 리마인더가 없다고 나오죠. 일단 잠금 화면에 리마인더를 뜨게 만들었어요. 자, 홈 버튼 누르시고요. 잠금 화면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시간과 날짜 아래에 리마인더 칸이 생겼죠. 자, 저는 지금 리마인더 설정이 없어서 오늘 리마인더가 없다고 나오는데요. 이 리마인더를 설정하는 것은 홈 화면에서 설정할 수도 있고 이 잠금 화면 상태에서도 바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잠금 화면에서 바로 리마인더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자, 리마인더 창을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그 다음 잠시 후에 손을 떼게 되면 바로 리마인더 설정 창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리마인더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리마인더는 잠금 화면에 세 개까지 보이게 할 수 있어요. 자, 아래쪽에서 플러스 버튼 누릅니다. 그러면 제목, 시간, 알림, 장소 전부 설정을 할 수 있죠. 자, 제목부터 써볼까요? 자, 점심 약속 설정을 했고요. 자, 그 다음 옆에 있는 카메라 버튼을 누르시고 사진을 찍어서 해당 사진을 첨부할 수도 있고 기존에 있는 사진을 선택해서 첨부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편리한 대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시간을 설정해 볼까요? 자, 오늘 오후 두 시 십 분으로 설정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에 보시면 알림 반복 설정인데요. 지금은 반복 안함으로 나와 있죠. 여기를 누르시면 일 분마다, 한 시간마다, 일 일, 일 주, 일 개월, 일 년마다 리마인더를 반복해서 알려줄 수 있습니다. 일 분마다를 설정하게 되면 일 분마다 리마인더를 계속 반복해서 알려주게 되겠죠. 내가 잊어버리지 않도록 자꾸 리마인더 시키는 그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래쪽에 보면 일정 반복 횟수를 지정할 수도 있고 종료 날짜도 지정할 수 있어요. 자, 저는 반복 안함으로 해볼게요. 자, 뒤로 돌아갑니다. 자, 그 다음 알림 설정이죠. 자, 지금 중간으로 되어 있는데요. 화면 전체 알림과 짧은 알림 소리고 화면 전체 알림과 긴 알림 소리, 알림과 짧은 알림 소리 이렇게 지정을 할 수 있죠. 자, 화면 전체 알림은 리마인더 알림이 화면 전체로 나오게 되는 거죠. 어, 이왕이면 전체로 나오는 게 더 보기가 좋겠죠. 자, 중간으로 잡아볼게요. 자, 그 다음 장소도 나오죠. 장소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장소 선택하시면 장소 선택 메뉴가 나오죠. 자, 이걸 터치하시게 되면 지도가 나오게 됩니다. 터치해 볼게요. 이렇게 지도가 나오죠. 이렇게 위치 설정을 하신 다음 완료를 하시게 되면 해당 위치가 지정이 됩니다. 저장하겠습니다. 자, 잠금 화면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점심 약속이라고 보이게 되죠. 자, 이 아래에 두 개를 더 설정할 수 있죠. 리마인더는 세 개까지 설정을 할 수 있다고 그랬죠. 자, 이렇게 제가 세 개까지 따로 설정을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 두시면 스마트폰 잠금 화면만 봐도 오늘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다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홈 화면으로 왔는데요. 홈 화면에서 리마인더를 설정할 수도 있죠. 자, 리마인더 찾기 어려우신 분들은 홈 화면 위쪽으로 터치해서 올리신 다음 검색에 리마인더라고 입력합니다. 자, 리마인더 검색하시면 리마인더 앱 버튼 나오죠. 자, 리마인더 터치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들어올 수가 있겠죠. 이렇게 잠금 화면에서 리마인더로 들어올 수도 있고요. 홈 화면에서 리마인더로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일정이 완료됐을 경우에는 앞에 있는 체크 동그라미에 체크해 주시면 일정이 사라지게 되죠. 그리고 아래쪽에 완료됨에 완료된 일정들이 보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일정을 리마인더에서 관리를 할 수 있고 해당 일정 중에 완료된 일정, 남은 일정을 모두 잠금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잠금 화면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완료된 일정은 체크 표시가 되고 취소선이 그어지게 되죠. 그리고 완료되지 않은 일정들은 동그라미 표시가 그대로 남아있게 됩니다. 이렇게 오늘의 일정을 잠금 화면에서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런 식으로 시간을 정해서 일정을 지정을 할 수도 있지만 메모식으로 일정을 만들 수도 있겠죠. 자, 플러스 버튼 누르시고요. 오늘 안으로 해야 되는 일이 있을 경우 관련된 내용을 써주시면 되겠죠.
오늘 중으로 부모님께 전화해야 함, 이렇게 일정을 지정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경우 시간을 따로 지정을 하지 않고 하루 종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루 종일로 두게 되면 시간이 따로 정해지지 않고요. 자, 그 다음 터치해서 위쪽으로 올리면 반복을 지정을 하게 되는데, 어, 이 경우 일 일마다 일 주마다 식으로 반복을 지정할 수 있죠. 자, 일 일마다로 지정을 하게 되면 해당 일정이 매일 반복이 되는 거예요. 자, 저는 반복 암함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저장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일정이 나오게 되죠. 자, 그러면 잠금 화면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보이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원래 보이던 완료된 일정은 더 이상 보이지 않죠. 자, 그 대신 완료하지 않은 일정만 보입니다. 시장 보기와 저녁 약속 원래 있던 일정이고요. 지금 추가한 오늘 중으로 부모님께 전화, 이 일정이 마지막에 추가가 되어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시간 순서대로 일정이 추가되게 됩니다. 그러면 일일이 오늘 일정이 뭔지 찾지 않아도 스마트폰 잠금화면 상태에서 항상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잊어버리지 않고 해당 일정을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루 중 가장 많이 보게 되는 것이 스마트폰 잠금화면이 되겠죠. 전화를 한다거나 또는 시간을 본다거나 할 때 항상 잠금화면을 보게 되는데요. 이렇게 잠금화면에 일정을 띄워놓게 되면 중요한 일들을 잊어버려서 낭패 보는 경우를 없앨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잠금 화면에 그날 그날의 중요한 일이나 메모, 일정들을 지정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꼭 이용해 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컴퓨터를 제대로 배우려고 하신다면 IB96 쇼핑몰의 컴퓨터를 제대로 사용하는 백 가지 활용법으로 시작하세요. 영상 좌측 하단 제품 버튼을 누르시면 우측에서 관련 제품을 확인할 수 있으며, 컴퓨터를 제대로 사용하는 백 가지 활용법으로 들어가시면 컴퓨터를 제대로 사용하기 위한 백 가지 활용법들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각 회차마다 자세한 설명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 제품은 전체 강좌를 엠피포 파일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기기와 장소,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든 간편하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쇼핑 오픈을 기념한 삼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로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바로 컴퓨터 마스터에 도전해보세요.
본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컴퓨터 및 모바일 기기 사용법을 배우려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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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IB 구십육 점 컴, 아이비컴퓨터교육 닷컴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구독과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주시면 좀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